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제공의 해외여행 오디오 가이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도시는 개별 여행객 및 가족 여행객을 위한 관광지로 각광받는 미 서부의 도시 시애틀입니다. 현재 시애틀은 아시아나 항공과 대한항공, 양국 적사의 직항 노선과 2014년 6월부터 델타항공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직항 노선 운항을 시작하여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시에는 약 400여 개의 공원이 있고 산책하듯 걸어 다닐 수 있는 도로망이 잘 확충되어 있어 가족 단위와 개별 여행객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링크 라이트 레일이 여행자의 편한 여행을 돕고 있으며 이 열차는 시애틀의 타코마 공항과 시내 중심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레이니어, 소도, 차이나타운, 파이어니어 광장 등을 거쳐 웨스트레이크까지 운행하고 있고 공항에서 시내까지 약 40분가량이 소요되며 가격은 2014년 4월 기준으로 2.75달러입니다. 해안가에 면한 도시로 날씨는 좋은 편이지만 위도상 위쪽에 위치하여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기를 권해드립니다. 1896년 일본 선박을 시작으로 무역이 발달하게 되었으며 골드러시 시기를 거치며 상업의 중심지로 위치를 다졌고 1차 대전과 2차 대전 당시 조선업과 항공기 제작 등을 활발히 진행하며 공업도시로서 독보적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치안이나 주거 환경 등이 발달한 도시로 미국 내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2위에 선정되었을 만큼 안전하고 즐거움을 전해주는 도시입니다. 스타벅스의 본점이 있기도 한 시애틀은 지정학적 위치와 무역의 발달로 인해 커피 문화를 주도해가고 있는 도시 중 한 곳입니다. 대형 도시가 아닌 시애틀은 도보를 하면서 혹은 현대적인 모노레일을 타고 다니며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으며 외곽 쪽으로는 트와일라잇, 트윈픽스, 다크엔젤 등의 배경이 되기도 했던 조금은 음침한 분위기의 국경 지역도 방문해 볼 수 있습니다.